포인트 안무라고 하면은 어, 마지막에 저희가 어, 이런 어떤 청춘을 막 펼치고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어, 나침반을 들어서 어, 하늘로 던지는 그런 포인트가 터지는 포인트가 있는데 그 부분이 가장 임팩트가 좀 돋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
첫 주에는 사전 녹화를 많이 진행을 하는데 이른 아침이라 목이 안 풀렸을 때가 많단 말이에요. 네, 리허설하다 삑사리가 나면 <laughs> 음이탈이 나면 멤버들이 위로를 해줬습니다. 넌 공방 때 잘하잖아. 괜찮아. 이러면서 뭔가 위로를 해줬던 기억이 있네요. 정말 필요한 위로입니다. <laughs>
여러분 항상 힘내시고 저희가 항상 응원하니까 우리 같이 파이팅 합시다.
We just throw away. 우리 모두 낯선 길을 가.